함께 해주신
이낙연밖에 없습니다.
이낙연 총리와 여러분 함께 하실 거죠?
찾아볼 비치고죠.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저 이낙연 국무총리님 정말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의상만 봐도 아시겠죠?
두루 갖추고 제4기 민주정부 출범에 이낙연 전 총리님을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먼저 대전 시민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이낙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전이 있었기에 대한민국 산업이 이만큼이나마 앞서갈 수 있었습니다. 추가 공공기관 이전이 있을 것이다. 여러 번 예고해드렸지만 아직 아무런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대전 충남 시도민들은 원치 않던 희망 고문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고 유감스럽다는 것을 정부 당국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책임 있는 자세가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합당한 후속 조치를 취해 주시고 새로 지정한 혁신도시에 배치할 공공기관을 빨리 선정해 발표해 주실 것을 정부 당국에 공개적으로 요청합니다. 대전에는 국가기관이 가지고 있는 유휴부지가 있습니다. 대전은 새로운 주거 수요가 있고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여야 하는 당면한 과제가 있습니다. 국가기관의 유휴부지를 주거 안정, 주거복지, 주민의 삶의 질 향상에 쓰도록 하자. 우리 박영순 동지의 아이디어입니다. 이 아이디어가 충분히 합리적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특별법을 만들어서라도 이 아이디어가 가시화되고 구현되도록 함께 힘을 보태겠다, 이 말씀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수많은 정책을 입안하고 선택하고 결정하고 집행하면서 그리고 평가하면서 어떤 정책은 왜 위험한지, 어떤 정책은 효과를 내기 어려운지, 정책은 어떻게 해야만 초기에 성과를 낼 수 있는지 감각적으로 알게 됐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그런 지도자를 필요로 한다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스마트한 정책으로 어떤 것도 실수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나라가 되려면 그런 지도자를 가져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서 그런 지도자를 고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